안녕하세요. 나우손해사정법인입니다. 노인 인구 증가로 인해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죠. 알츠하이머 치매 증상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병을 앓고 있는 본인은 물론 케어해주고 있는 가족들에게도 사실 큰 고통과 함께 부담을 안겨주게 됩니다. 정신적으로는 물론 경제적 문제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는 후유장애 청구를 고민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알츠하이머 치매 후유장애 청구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만 하며 보상을 위한 방법은 과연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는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인데요. 점진적으로 진행되어 기억력 저하와 다양한 인지기능 장애를 일으킵니다. 결국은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는 치매의 한 형태인데요. 알츠하이머병은 뇌 속 신경세포가 서서히 사멸하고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의 비정상적 축적 등 뇌조직의 변성이 동반되면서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 등 주요 정신기능이 쇠퇴해가는 그런 특징을 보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는 인지기능과 정신행동 모두에 영향을 주므로 조기 발견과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후유장애는 치매 검사를 통해 판정합니다. 치매 검사 방법에는 엠엠에스이, 지디에스, 씨디알 등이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 점수를 매겨 그 점수를 기준으로 경증, 중증을 판단합니다. 신경계 장애 기준을 볼 때 치매는 씨디알 점수로 후유 장애 지급률을 정합니다. 씨디알의 경우 점수가 영 점에서 오 점으로 구분되어 있고 점수가 높을수록 중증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엠엠에스이의 경우 점수가 낮을수록 중증을 의미합니다. 씨디알 오 점일 때 백 퍼센트, 씨디알 사 점일 때 팔십 퍼센트, 씨디알 삼 점일 때는 육십 퍼센트, 또 씨디알 이 점일 때는 사십 퍼센트. 이렇게 평가된 점수에 따라 위와 같은 지급률이 결정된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씨디알 삼 점부터 중증에 해당되는데요. 중증 치매 보험금 청구 요건에 해당합니다. 청구를 준비하고 있다면 우선 발병일 혹은 진단일이 언제인지 역순으로 계산을 해서 적어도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후유장애 청구를 준비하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치매 증상이 일시적이 아닌 영구적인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또 청구 방법의 경우 객관적으로 평가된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주치의를 찾아가 약관상 해당하는 내용의 후유장애 진단서에 기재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진단서를 발급받은 뒤 이를 보험사에 제출하게 되면 심사 진행이 됩니다.
보험사는 기본적으로 후유장해 보상을 적게 지급하려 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알아서 보상 검토를 한 뒤 합리적 결정을 할 것이란 기대는 접어두셔야 하는데요. 제대로 심사가 잘 되고 있는지, 보상 결정은 수용 가능 범위 내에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